이천이십일 년 삼월 십일 오늘 연동할 말씀은 누가복음 삼 장 말씀입니다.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오늘 본문이 되는 누가복음 삼 장은 이 누가복음 전체 구조 중에 공생의 준비와 시작으로 구분되는, 그렇게 구분 지을 수 있는 부분입니다. 아, 그 전체 구성은 이렇습니다. 아, 일 절에서 이십 절까지 세례 요한의 전파, 예수님의 공생애 준비의 분명한 역할, 성경이 예언했던 대로 그 역할을 감당한 그런 요한이었습니다. 아, 이십일 절에서 이십이 절 예수님이 세례를 받으십니다. 공생의 시작을 알리는 이 대관식과 같은 그 사건입니다. 아, 그런데 여기서 누가는 이 누가만의 강조점을 드러냅니다. 아, 조금 이따가 확인해 보고요. 아, 그리고 어, 이십삼 절에서 삼십팔 절 예수님의 족보가 이어집니다. 아, 이렇게 시작되는 이 예수님의 이야기, 이 이야기의 주인공 예수님은 바로 예언된 혈통을 통해서 하나님께로부터 연결된 분임을 그렇게 보여주는 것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이 삼 장의 전체 구조를 해석하자면 이렇게 정리할 수 있겠습니다. 바로 예수님을 따르는 것, 예수님을 따르는 것은, 그런 신앙의 삶을 사는 것은 결국 회개하여 하나님께로 올라가는 것, 그렇게 하나님께로 돌아감으로 온전함을 회복하는 것이라고 그렇게 말할 수 있다는 겁니다. 그러면 음, 한번 강조되어야 할 부분들을 한번 짚어보겠습니다.
먼저 누가복음의 특징, 우리 교재 육십구 쪽에 나오는 이 누가복음의 특징부터 한번 확인해 보겠습니다. 복음서 중에 자료의 분량이 가장 많다, 그렇게 이야기하죠. 그래서 여러분들 필사할 양도 좀 많아져서 좀 숨차실 겁니다. 아, 수집한 자료를 기독교 역사가적인 관점에서 편집했다고, 그래서 최초의 기독교 사가라고 평가할 수 있다고 그렇게 말합니다. 아, 그런 평가에 걸맞게 당시 시대를 엿볼 수 있는 정보를 다른 복음서에 비해서 훨씬 더 많이 제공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아, 바로 그것은 오늘 일 절부터 그 사실이 드러납니다. 아, 먼저 당시의 분봉왕, 분봉왕들을 나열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분봉왕, 아, 이번 마가 누가와 연동하다를 통해서도 다시 한번 들어보셨겠지만 이 로마자, 로마의 대리자였던 이 대헤롯이 죽은 후 그의 아들들이 분봉왕으로 세워져서 분할 통치를 하게 되는 겁니다. 이렇게 분할 통치를 한 이유는 바로 로마가 이 유다 지방의 한쪽으로 힘이 쏠리지 않게 하기 위한 그런 정치적인 전략이었습니다. 그래서 나눠서 다스린 왕이라고 해서 분봉왕이라고 부릅니다. 일 절의 서술대로 그 구분을 한번 이 지도로 보면 이렇습니다. 이 황제는 이 유다 지역뿐만 아니라 이 로마를 비롯해서 전 세계를 지금 제패하고 계시죠. 그러니까 여기에서 드러날 수는 없고요. 이 본디오 빌라도가 유대 지방을 다스립니다. 유대 총독입니다. 이 원래 헤롯 아켈라오, 헤롯 아켈라오가 분봉왕이었다가 그의 폭정으로 인해서 로마가 직접 파견한 총독이 이 자리 잡게 된 겁니다. 그리고 이 지도가 조금 누워 있는데요. 북쪽으로 올라가면 갈리, 갈릴리, 이 갈릴리의 헤롯이라고 누가는 그렇게 표현했는데 정확하게는 헤롯 안티파스, 헤롯 안디바의 영역입니다. 아, 누가복음 이십삼 장에 예수님 재판하려고 할 때 유대 총독인 빌라도가 예루살렘에 들어와 있는 그 예수님 재판하려다가 아, 예수님이 갈릴리 사람이다라는 이야기를 듣고 다시 헤롯에게 보냈다라는 기술이 있습니다. 아, 바로 그 이유는 갈릴리 분봉왕, 이 갈릴리 분봉왕이 이 헤롯 안디바, 안티파스이기 때문에 그가 아마 그때 잠깐 이 유대 예루살렘으로 들어와 있었나 봐요. 그래서 아, 그 얘기를 듣고 빌라도는 재판하고 싶지 않았었던 거죠. 예수님 괜히 재판해봤자 골치 아프니까 관할 지역을 근거로 예수님이 갈릴리 사람이니까 헤롯 안디바스, 안티파스에게 보낸 겁니다. 하지만 헤롯도 예수님 희롱만 하고 책임지려 하지 않고 다시 빌라도에게 보내죠. 바로 이런 관할 지형도 때문에 바로 이런 일, 그런 일이 발생한 겁니다.
하여튼 이런 복잡한 세력 지형도는 당시가 정치적 혼돈 시대인 것을 알려줍니다. 다음은 대제사장을 소개하는데 대제사장이 두 명입니다. 원래대로 하면 대제사장은 한 명이어야 하죠. 그런데 로마 지배 속에 신앙도 세속화되어서 이 로마 세력과 결탁된 임기제의 대제사장들이 나타난 겁니다. 그리고 이 둘, 안나스와 가나, 가야바, 아, 그 사이는 장인과 사위 사이입니다. 장인이 전임 안나스, 사위가 현재 가야바입니다. 전임, 장인, 대제사장이 은퇴한 지 이십 년이 다 되어감에도 현실 문제에 깊이 개입합니다. 한마디로 이 신앙계도 어지러운 상황, 혼돈의 상황이었습니다. 정리하자면 혼돈의 시대, 결국 메시아가 꼭 필요한 시대라고 그렇게 이야기할 수 있는 겁니다. 이 모든 혼돈은 하나님과에서의 분리에서부터 시작되죠. 결국 이런 불완전한 상태를 회복하는 그 복음이 필요했던 것입니다. 이 복음을 받아들이는 데는 그런데 회개가 가장 먼저 필요하죠. 바로 그 회개를 스가랴의 아들 요한에게 그 회개를 촉구하는 말씀이 임합니다. 하나님과 분리되어 있는 상, 죄된 상태, 그 상태를 회복하기 위한 죄사함이 가능하려면 회개의 세례를 받아야 한다라는 것이죠. 그것은 요한이 스스로 자기가 하고 싶은 말을 한 것이 아니라 구약의 선지자를 통해서 하신 말씀을 이룬 것이었습니다. 그리고 요한은 세례받으면 그만이야 라고 그렇게 선포한 것이 아니고 회개에 합당한 열매를 맺으라고 그렇게 선포합니다. 어떤 말씀이냐? 나눠주라고 합니다. 이 회개는 사회 속에서 여러 사람들 간의 관계를 통해서 열매를 맺는다는 것, 그렇게 가르쳐 주는 거죠. 그러면 회개에 합당한 열매, 그것은 무엇인가? 먼저 무리가 묻습니다. 그렇게 물을 때 결국 무엇이냐? 옷 있는 자, 먹을 것이 있는 자, 그들이 바로 나눠주라. 아, 그렇게 이야기하십니다. 아, 회개는 사회 속에서 여러 사람들 간의 관계를 통해서 열매 맺는다는 것, 그 사실을 가르쳐 주십니다. 어, 사진의 청년들, 미안한 이야기지만 경제적이 되었든지 정서적이 되었든지 굉장히 여유가 있어 보입니다. 나눔이 가능할 것 같은 그런 조건을 가지고 있을 것 같은 그런 모습입니다.
하지만 오늘 본문에서의 이 두 벌 옷은 한 벌의 여벌이 있다는 뜻이 아닙니다. 여유가 있을 때 나누라는 이야기가 아니라는 겁니다. 이 원어의 형태상 이 옷 두 벌은 속옷들을 지칭하는 것으로 보입니다. 그리고 당시 팔레스틴 사람들은 이 밤의 추위를 막기 위해서 두 개의 속옷을 입었다고 합니다. 이것은 결국 남는 것으로 나누는 것이라기보다 내 것, 나에게도 꽤나 필요한 그것을 나누라는 의미입니다. 그렇게 나누라고 말씀하십니다. 가끔 우리 교회 재활용실에도 재활용이 불가능할 것 같은 그런 물건들이 들어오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이 한 뉴스에서도 이 기부 중고 물품 중에서 결국 버려지는 양이 이 폐기율이 이 정도 된다고 그렇게 하는 리포트를 볼 수도 있었습니다. 선한 나눔은 나에게도 꽤나 유용하지만 나눠줘야 하는 것, 그것을 나눠야겠죠. 회개함으로 하나님과의 관계가 회복된 사람들이 드러내는 그런 열매는 결국 나눔인데, 이렇게 남는 것 나누는 것이 아니라 계속 내 것이었으면 하는 것을 당신 것 같이, 남의 것 같이, 내 것이었으면 하는 것을 내 것 같이 그렇게 내놓는 급진적인 베품입니다. 이번에는 세리들이 자신들에게 회개에 합당한 열매, 자신들에게는 어떤 거냐 그렇게 물어봅니다. 그랬더니 정당한 징수만 하라, 부과된 것 외에는 거두지 말라 그렇게 말씀하십니다. 이것이 배경 지식이 없으면 아, 세리들이 그저 마음만 착하게 먹으면 충분히 가능할 것 같다, 그런 미션으로 보인다, 그렇게 생각할 수 있지만, 하지만 당시 징세권, 즉 세리가 세금을 거둘 수 있는 그 권리는 경매에 붙여서 가장 높은 가격을 부르는 그런 세리장에게 부여됐습니다. 그렇게 따낸 징세권이니까 상당한 이익을 남기려면 당연히 여러 대리인들을 고용해야 되고요. 그래서 더 걷어들일 수밖에 없는 그런 구조였던 거죠. 당시 세리는 그런 구조 속에 있었던 겁니다. 어쩌면 당연히 부과된 것 외에 더 걷어야 하는 그런 구조 속에 있었던 거죠. 우리가 살면서 자주 타협하는 말이 있습니다. 세상 다 그런데 뭐 별 수 있나? 환경이 그런데, 구조가 그런데, 다른 사람 다 그러는데 나만 바보로 살 수는 없지 않은가. 하지만 누가를 통해서 드러나는 예수님 말씀, 요한을 통해서 말씀하신 그 예수님의 말씀은 실은 바보가 되어라 라는 정도의 좀 더 적극적인 변화 참여를 요구하고 있습니다.
이 사도 바울의 로마 교회를 향한 축복이 떠오릅니다. 선한데 지혜롭고 악한데 미련하기를 원하노라. 세상 물정에도 지혜로운 것 나쁘지 않죠. 하지만 지혜롭기 애쓰는 그 분야가 확실히 선한 것이 되면 결국 악한데 미련하는 그런 용기가 점점 더 확장될 수 있을 것이라고 생각됩니다. 그것이 바로 회개에 합당한 열매가 된다는 겁니다. 마지막으로 찾아온 군인들은 결국 세리를 돕는 임무를 갖고 있었던 것으로 보입니다. 즉 그 사람들도, 그 군인들도 사람들의 비난의 대상이었다는 거죠. 그 말은 자신들이 존재, 자신들의 존재의 변화, 그걸 좀 더 절실히 요구했었던 그런 사람들이었던 겁니다. 그런 군인들에게도 그들이 가지고 있는 그 무력으로 과욕 부리지 말라고 말씀합니다. 그것도 당시 상식에 사실은 반하는 행동이었습니다. 그것을 요구하신 겁니다. 회개에 합당한 열매는 그렇게 이 땅 위에서 하나님 나라 법칙대로 살아가는 조금은 급진적인 변화를 바라보는 그런 삶이라고 가르쳐 줍니다. 그런데 그런 회개, 또 그 회개에 합당한 열매를 외치던 요한이 투옥이 됩니다. 요한이 체포되었다는 사실은 한계가 있는 사람이었다, 그런 사람의 사역이었다는 것을 다시 한번 깨닫게 합니다. 하지만 그 요한이 예비한 분이 무한이었기에 그의 한계가 있는 그 유한한 사역도 충분한 가치를 가지는 그런 끝이 있었지만 소망을 보게 하는 사역이었다는 것, 우리가 다시 한번 확인할 수 있습니다. 이어서 누가는 예수님의 세례 사건을 진술합니다. 공생의 시작을 세례로 했다는 거죠. 다른 공관복음서들과 같은 진술입니다. 하지만 이 세례 사건의 방점을 기도에 찍는 누가입니다. 이 마가복음은 세례를 받고 물에서 올라오실 때 거룩한 광경이 펼쳐졌다고 그렇게 진술하는 반면에 이 누가복음은 예수도 세례를 받고 기도하실 때, 기도하실 때 하늘이 열렸다고 그렇게 이야기합니다. 우리 교재에서 언급된 누가복음의 특징 중에 네 번째 특별 주제, 특별히 기도에 관심이 지대한 그 특징이 드러나는 부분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그렇게 기도로 하나님과의 연결로 이 사역, 공생의 사역을 시작하신 예수님이십니다. 그리고 이어지는 족보가 바로 그 하나님과의 연결, 그것을 보여줍니다. 이 마태복음에서도 족보가 나오는데요. 그런데 이렇게 차이점이 있습니다.
포면상 그 구조적으로는 가장 큰 차이점은 이 마태복음이 하향식, 아브라함에서부터 예수님까지 그 시대선으로 이렇게 순서대로 내려온다면 누가복음은 예수님으로 시작해서 상향식으로 올라가는데 그 종착점이 바로 하나님까지라는 것, 하나님까지라는 사실입니다. 결국 유대 중심의 이 마태복음보다 온 인류의 하나님에게로 올라가는 것, 그것이 좀 더 복음의 확장성을 느끼게 하고요. 더불어 하나님께로 연결, 그 일의 회복, 그 구원의 시작이 바로 예수님이라는 것. 처음 시작할 때 말씀드렸던 것처럼 우리의 신앙의 모양, 그것을 엿보게 한다는 겁니다. 회개, 회개에 합당한 열매를 확인하면서 바로 그것도 우리 관계에 해당된다는 것을 확인했습니다. 그 관계는 꼭 하나님과의 관계뿐 아니라 사람들에게 내 것을 좀 더 적극적인 나누는 일, 그것, 그것을 보면서 사람과의 관계가 중요하다는 것을 확인했습니다. 그리고 세례 받으실 때도 기도함으로 하나님과의 관계를 중요시하신 그 예수님, 그것을 엿볼 수 있었죠. 결국 예수님을 따른다는 것은 그렇게 이웃과의 관계, 하나님과의 관계를 회복함으로 사랑이신 하나님께로 올라가는 것. 예수를 따르는 우리의 삶의 의미는 바로 여기에 있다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오늘 이렇게 기도하기를 원합니다. 통회하는 심령으로 회개하게 하옵소서. 회개에 합당한 나눔의 열매를 맺게 하옵소서. 아버지 하나님께로 연결시키시는 예수 그리스도의 구원의 은혜에 감격하며 감사하게 하소서.